이찬원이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예고하며 또 한 번 뜨거운 화제를 모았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이찬원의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인 리채넌 밑줄 오피셜에 찬토그래퍼, 챈토그래퍼라는 문구와 함께 한 장의 사진이 게재되었습니다. 사진 속 이찬원은 회색 넥타이와 핑크 셔츠를 매치해 사랑스러운 매력을 뽐내며 수줍은 미소를 지은 모습으로 팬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이 게시물은 제이티비씨에서 방영되는 톡파트너 이십오 시를 통해 찬원의 화려한 미모와 눈을 사로잡는 분위기를 확인해달라는 글과 함께 팬들에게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진이 공개되자마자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댓글창을 가득 채웠습니다. 핑크 셔츠 너무 잘 어울려요. 찬원님 진짜 작고 귀여워요. 매일 더 아름다워지는 당신의 미모에 감탄합니다. 핑크는 사랑입니다. 찬원님 진짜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꼭 방송 챙겨볼게요. 딸기우유 같은 핑크 셔츠 완벽해요. 등 다양한 댓글들이 쏟아졌습니다. 특히나 핑크 셔츠가 화제가 되면서 일부 팬들은 이 예쁜 셔츠는 혹시 어떤 아름다운 여성이 선물한 건가요? 아니면 스타일링을 도와준 걸까요? 라며 궁금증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작은 디테일마저 놓치지 않고 사랑으로 채워주며 그의 일거수일투족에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찬원은 팬들의 이러한 사랑에 보답하듯 매번 색다른 모습과 따뜻한 매력으로 대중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단순히 팬들에게 즐거움을 줄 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과 위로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핑크 셔츠를 입고 등장한 이찬원이 어떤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지 팬들은 한껏 기대에 부풀어 있습니다. 이찬원의 한 팬은 찬원님의 밝은 에너지는 하루를 행복하게 만들어줘요. 이번 방송도 꼭 본방사수 하겠습니다. 라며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찬원의 핑크빛 매력과 팬들을 향한 세심한 배려는 그가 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는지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이 보여줄 다양한 모습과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핑크 셔츠의 남자, 이찬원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 팬들과 함께 이어질 핑크빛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찬원의 이번 핑크 셔츠 착용은 단순한 스타일링을 넘어 팬들과의 감성적인 연결을 더욱 강화시킨 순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핑크 셔츠를 입은 찬원님은 마치 봄날의 벚꽃처럼 사랑스럽고 생기 넘친다 는 찬사가 이어지며 그의 모습이 한동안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팬 서비스는 단순히 외적인 모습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방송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항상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그들의 사랑에 진심으로 보답하려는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이번 톡파트너 이십오 시에서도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한층 더 밝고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은 그의 디테일한 스타일링은 물론 방송에서 보여줄 새로운 매력까지도 세심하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찬원의 패션이 종종 화제를 모으는 만큼 그가 착용한 핑크 셔츠와 넥타이 브랜드에 대한 궁금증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찬원님의 스타일을 따라하고 싶다 며 해당 제품의 정보를 찾는 등 그의 패션은 팬들 사이에서 일종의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찬원의 매력은 단순히 외적인 모습만이 아닙니다. 그의 성실함과 겸손한 태도, 그리고 따뜻한 인간미가 팬들에게 더 큰 사랑을 받는 이유입니다. 팬들은 이찬원은 매번 우리에게 새로운 행복을 주는 가수예요. 그의 에너지는 진짜 사람을 웃게 하고 행복하게 만듭니다. 라며 그의 존재 자체를 축복이라고 표현했습니다.